안녕하십니까. 잠실 키움부동산 이창호 대표입니다. 영하권의 날씨로 날씨가 제법 춥습니다. 지난번에는 잠실 르엘 아파트 삼십사 평형 평면을 안내해 드렸는데요. 오늘은 잠실래미안아이파크 삼십사 평형 평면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사 평형 같은 경우에 몇 가지 타입이 있는데요. 크게는 판상형과 크게는 타워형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삼십사 평형 판상형 저와 함께 둘러보시겠습니다.
잠실래미안아이파크 팔십사 타입 삼십사 평형은 총 다섯 가지의 평형을 가지고 있습니다. 에이비씨 타입 판상형, D타입, E타입은, E타입은 타워형 구조에 가깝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은 팔십사 C타입 삼십사 평형 판상형 먼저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온 입구에 이렇게 팬트리 공간이 하나 있습니다. 팬트리 공간이 두 군데가 있고 그리고 알파룸이 하나 있는 좀 특이한 구조인데요. 저와 함께 한번 둘러보시겠습니다. 중문은 슬라이딩 중문으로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요. 구조가 조금 특이한 게 방이 네 개입니다. 방이 하나, 둘, 셋, 네 개. 중간에 하나 있는 것은 알파룸이라고 해서 조금 이따 보여드릴 텐데요. 방 크기는 좀 작지만 그래도 방으로서의 효용 가치가 있는 방 네 개짜리 구조라서 선호하시는 분들이 제법 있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들어오는 입구에 붙박이장은 이렇게 기본 옵션으로, 조합원 옵션이라 기본 옵션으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에어컨도 기본으로 설치가 되어 있네요. 조합원 물건 같은 경우에 에어컨 세 대가 기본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이 방이 알파룸인데요. 방 크기가 폭이 이천백입니다. 이 미터 십 센티미터. 보통 작은 방, 작은 폭이 이 미터 칠십 정도 되고요. 큰 거는 삼천 또는 삼천백, 삼천삼백까지 나오는 방도 있습니다. 자, 삼십사 평형에서 방 크기에서 방 크기로는 좀 작지만 충분히, 어, 독서 공간으로 활용한다거나 또는 뭐 자녀가 있을 때 과외 수업을 한다거나 이런 데 용도로 또는 아빠의 서재방으로는 충분할 것 같습니다. 자, 거실 폭은 사천오백이고 멀리 올림픽 공원이 바-, 보이는 요런 동입니다. 네. 올림픽 공원 조망이 나와서 좀 답답하진 않은 느낌이 듭니다. 자, 주방 구조 보시면 앞에 식탁 놓는 공간이 제법 깁니다. 제가 이 센치를 재지는 못했는데요. 이대로는 육 인용 식탁이 길이로 그대로 들어갈 수 있을 것 같고요. 조합 물건이라 냉장고 두 개가 기본 설치되어 있습니다. 조합원 물건 같은 경우에는 추가로 인덕션, 오븐, 식기세척기, 그리고 안방의 스타일러까지 다 마련이 되고요. 여기는 보조주방입니다. 보조주방 삼십사 평에 물 쓰는 공간이 보조주방에 있다는 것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
자, 삼십사 평형 주방 다 둘러보셨고요. 어, 잠실 래미안 아이파크 같은 경우에 교통이 정말 좋죠. 이 호선 잠실 나루역 가깝고요. 팔 호선 몽촌토성역은 백오, 백육 동에서 바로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구 호선 한성백제역 같은 경우에도 백오 동, 백육 동 입구에서부터 직선 거리로 재보니까 삼백육십 미터 정도 나오더라고요. 걸어서 뛰어가면 몇 분 걸리지 않을 가까운 거리에 있습니다. 자, 안방 드레스룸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파우더룸 요렇게 있고요. 파우더룸 길이도 제법 기네요. 드레스룸 안에 이렇게 스타일러 기본적으로 조합원 옵션이라 들어와 있고 드레스룸 공간이 꽤나 넓습니다. 네, 둘러쳐서 방 하나 크기에 삼면에 옷을 걸 수 있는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네요. 자, 안방 화장실에는 샤워 부스 있는 화장실 이렇게 보셨습니다. 잠실 래미안 아이파크, 어, 평형 따라서 그리고 단지 따라서 초등학교 배정이 조금 달라집니다. 일부 세대는 잠실초등학교, 그리고 일부 세대는 잠현초등학교 배정이 되니까 초등학교, 중학교 그리고 학군에 대해서 궁금하시다면 저희 잠실 키움부동산으로 전화 주시면 저희가 여러가지 모든 안내 드릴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올림픽공원이 조금 내려다 보이는 잠실 래미안 아이파크 방이 네 개짜리인 판상형 C타입 지금 둘러보셨습니다. 감사합니다.